오토헤럴드 김훈기 기자. 제너럴 모터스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기차와 자율주행차에 삼백오십억 달러를 투자하고 다양한 가격대와 라이프 스타일을 아우른 최소 삼십 종의 신규 전기차 출시 계획을 밝힌 가운데 북미 시장에 판매 예정인 이쿼녹스 EV 일부 제원이 공개됐다. 현지 시간으로 삼십 일 일부 외신에 따르면 쉐보레 이쿼녹스 이브이는 다음 주 미국 내에서 사전 주문이 시작될 예정이며 판매 시작가는 탁송료를 제외한 삼만 사천구백구십오 달러, 한화 약 사천칠백만 원으로 책정됐다. 당초 계획보다 고객 인도가 지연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이쿼녹스 이브이는 완전 충전 시 최대 주행 가능 거리가 앞서 추정치인 이백오십 마일 사백이 킬로미터보다 크게 향상된 삼백 마일 사백팔십삼 킬로미터에 이를 것으로 알려졌다. 쉐보레 관계자는 현지 언론 인터뷰를 통해 이쿼녹스 이브이는 삼백 마일 주행 가능 거리 범위의 전기차 중 가장 저렴한 모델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라고 말했다. 또 판매 시작가 삼만 사천구백구십오 달러는 당초 추정치 삼만 달러보다 소폭 향상됐지만 쉐보레 측은 해당 모델이 칠천오백 달러 연방 세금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기에 실구매가는 이만 천칠백구십오 달러로 낮아져 경쟁 모델 대비 가격 경쟁력을 갖추게 될 것으로 예상했다. 앞서 공개된 이쿼녹스 EV 디자인은 전면부 폐쇄형 그릴을 특징으로 좌우 램프를 연결한 엘이디 라이트와 함께 공격적 하단 범퍼를 적용했다. 또 해당 모델 측면은 전고를 낮춰 공기 역학 성능을 높이고 충전구를 좌측 휀더 위쪽에 배치하는 한편 전면과 유사한 패턴의 테일 램프 디자인을 적용했다. 또 실내는 좌우측 터빈 모양의 둥근 송풍구를 특징으로 대시보드 중앙을 가득 채운 십칠 점 칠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와 센터 콘솔의 대형 컵홀더 등으로 구성되고 십일 인치 디지털 계기판은 화려한 그래픽을 전달하며 센터 디스플레이와 매끄럽게 연결된 모습이다. 이 밖에도 해당 모델에는 슈퍼크루즈, 무선 스마트폰 충전, 열선 내장 스티어링 휠 및 앞좌석 시트 등 다양한 편의 사양을 기본 제공한다. 한편 이쿼녹스 이브이는 내년 출시가 확정되고 쉐보레는 트래버스와 타호, 서버번 등의 신모델 출시 또한 계획 중으로 알려졌다.